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천살운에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고 조력자를 만나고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형제가 온순하고 선량하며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아내의 덕이 있고 사회의 정의와 명분을 중시하고 공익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협동하며 긍정적이며 인정이 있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배려하고 평화롭고 활기가 있는 운입니다. 친구나 형제의 도움으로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취직이나 승진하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과 아내운이 좋으며 처의 내조가 있고 형제 친우와 공동 투자할 수 있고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하거나 중기업이나 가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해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함으로 조심해야 하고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배우자를 극하는 운입니다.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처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형제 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불화하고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아내의 외도나 춤바람으로 손실을 보거나 공동투자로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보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습니다. 월주가 상관이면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자신의 시기심이나 변덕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박복하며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며 손실을 보고 온화한 듯하나 냉혹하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겪고 외숙으로 인하여 손실을 겪거나 육친의 변덕이나 시기나 질병으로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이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